예, 오늘 우리 다음 주면은 다음 주 수요일이 제이십 대 대통령을 또 선출하는 선거의 날이고, 여러분 또 세계적으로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하여 일어난 전쟁으로 인해서 나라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애쓰고 또 땀 흘리고 피 흘리는 또 그 자유의 중요성, 나라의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생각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이때 삼일운동 백삼 주년 맞죠? 백삼 주년 우리 기념 예배로 우리 여전도회 주관으로 이 어려운 시기에 드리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또 오늘 짧은 말씀을 나눌 거예요. 독립선언문도 우리가 또 낭독하고 여러 순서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은 짧게 나누지만 또 하나님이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 하나를 우리가 다 받기를 원합니다. 어, 삼일운동은 요즘 아이들은 이 워낙 오래전의 일이라 백 년이 넘은 일이고 또 피부로 잘 와닿지 않는 이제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일운동에 대해서 잘 모르는 아이들도 많이 있대요. 그래서 어떤 그 독립기념관, 그러니까 독립기념관장 하시는 분이 삼일운동의 중요성에 관해서 이렇게 강연하는 거를 잠깐 들은 적이 있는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들었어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근데 요즘 아이들은 삼일운동을 잘 몰라서 삼 점 일 운동 이제 그렇게 <laughs> 얘기한다 그러더라고요. 삼일운동이 왜 중요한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근본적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바뀌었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우리가 천구백십 년 이제 강제로 나라가 병합이 되고 삼십오 년여간의 이제 식민 통치를 받았어요. 사십오 년까지. 천구백십 년부터 공식적으로 일제 식민치하로 들어갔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사월에 임시정부가 수립됐죠. 상해 임시정부가 수립됐는데 그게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이에요. 그런데 그 임시정부가 수립된 그 원동력이 무엇이냐, 기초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천구백십구 년 그 한 달여 전에 있었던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설립되었고, 어, 나라 이름이 대한제국에서 천구백십구 년 그때 삼일운동 이후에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대한제국에서 대한민국으로 나라 이름을 이제 이렇게 바꾼 것을 이제 선언을 한 것이죠. 아, 그래서 이 우리나라 이제 헌법이 이제 제헌 헌법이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에 제정됐는데 그 제헌 헌법에는 이렇게 명기되어 있어요. 기미 삼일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였다. 그러니까 삼일 운동 직후 그 정신을 계승하고 그 독립의 열기, 또 독립운동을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 본국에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게 되었고, 그때부터 대한민국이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이제 쭉 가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이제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식 정부 수립 때까지 임시정부가 천구백십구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이어져 내려온 거죠. 일본 사람들은 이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아, 지금 이 일제치하에서 한자리 하면서 안정적으로 황국의 통치를 받으면서 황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좋은데, 한자리 했던 사람들은 임시정부와 관련되고 독립운동을 하고 의병들을 지원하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싫었을 거예요. 이해되지도 않았고, 어차피 영원히 갈 나라인데 당장 일본이 어떻게 되겠어? 라는 마음으로 그냥 독립은 무슨 독립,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관련해서 운동을 하고 독립전쟁을 하고 독립운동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답답하게 보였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 임시정부의 정신, 또 그러한 수많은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나라가 주권을 찾을 수 있었고, 또 삼일 운동을 통해서 임시정부가 수립되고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으로 또 자리를 잡는 데 있어서, 독립국가로 자리 잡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서 우리 삶 가운데에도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이중 국적자로 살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으로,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빌립보서 삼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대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는 임시정부에 소속돼서 독립운동을 하고 그 시대를 거슬려서 눈에 어떻게 보면 실체가 보이지 않는 그 임시정부를 위해서 헌신하고 독립운동하고 헌신했던 그 사람들처럼, 나라를 위해 희생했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헌신하고, 여러분 뉴스에 보면은 그 우크라이나 나라를 위해서 발벗고 나서고 막 전쟁에 참여하고 자원 입대하고 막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애국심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고, 참 기도해야겠다, 저 나라를 위해서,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어요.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던 대다수 팔레스틴 지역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 시민권 얻는 것이 가장 큰 영광이었어요. 로마 시민권을 나는 사도 바울은 날 때부터 얻은 사람이었고, 돈 주고 많은 돈을 들여서 그 로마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 애썼고, 가장 큰 영예로운 그 나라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시민권을 얻는다라는 것은 최고의 영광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말씀, 오늘 우리가 한 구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이 구절, 예수 믿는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너희는 이 땅에 속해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 통치를 받고 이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존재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예수님이 오셔서 왕으로서 다스리시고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이 짧은 한 구절의 기도는 이런 결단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주님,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내 삶을 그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내가 이 땅에 썩어질, 이 땅의 나라가 끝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길들을 걸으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삶을, 어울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전까지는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내 나라를 위해서 그런 길을 걸어왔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 것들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런 뜻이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이 짧은 간구에 들어 있는 것이에요. 주님의 통치를 받고 싶습니다. 주님의 통치를 받고 싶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내가 주인 되는 삶, 내 나라가 끝이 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내가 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내 영광만을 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 회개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기쁜 소식을 믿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기쁜 소식이 무엇이냐면은 때가 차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한 구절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일 운동이 임시정부 수립의 근본적이고 직접적인 원동력이 되었고 그 삼일 운동으로 말미암아, 그 정신으로 말미암아 임시정부가 수립되고 대한민국이 건립되는 자양분과 밑거름이 됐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영적인 의미에서 크고 작은 영적 삼일 운동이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삼월 일일 하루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삼일 운동 자체도 삼월 일일 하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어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한 달여간 이루어진 운동이고 심지어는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삼일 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임시정부의 태동이 될 수 있었던 원동력으로서 삼일운동의 정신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구석구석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 나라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부분이 더 늘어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영적 삼일운동.
오늘이 오늘이 며칠입니까? 삼월 이일이죠. 우리는 영적 삼월 이일, 삼이 운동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내가 주인 되었던 삶, 내 나라를 구하면서 살았던 삶, 내가 드러나기를 원했던 삶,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렇게 살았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부분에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내 삶의 이런 부분에서 주님의 통치를 받기 원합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결단하고 나아갈 때 크고 작은 영적인 운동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 가운데. 그렇게 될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확장되고 우리의 교회 가운데 영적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우리 교회 가운데 더 드러나고 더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당장 어렵더라도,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더라도, 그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이라고 따지면 그 한 사람의 그 남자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독립군 그 한 명을 만들기 위해서 가정 모두가 희생한 거잖아요. 오늘 어렵더라도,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성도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의 통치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까 우리가 드렸던 찬송, 찬송의 가사를 보면은 마음 가난한 사람은 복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하면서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팔복의 그 말씀을 가사로 한 찬양 아닙니까? 왜 이 찬양을 선곡을 했냐면, 오늘 팔복은 어떤 별명이 붙고 있는 말씀이냐면은 천국 시민의 헌장이다. 하나님 나라의 대헌장이라고 불려요. 마그나 카르타, 대헌장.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 대한제국, 대한민국의 헌법이 있잖아요. 그 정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신은 삼일운동 정신에서 오는 건데, 하나님 나라의 정신, 대헌장은 무엇인가? 바로 이렇게 살겠다라는 거예요. 마음 가난한 사람. 여러분, 가사를 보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 복음 때문에. 왜? 내 것을 내려놓고 버려야 되기 때문에 계속 채우는 삶을 살다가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기 위해서 내어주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가난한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의 대헌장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왜 애통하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는 나를 바라보면서 슬픈 거예요. 죄 때문에. 죄 짓는 나를 보면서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지 못하고 여전히 나의 것을 움켜쥐면서 혈기 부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십자가 지지 못하고 살아가는 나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애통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면서 평화를 위해서 애쓰고 화평케 하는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도 바로 천국 시민의 대헌장이라고 불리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대헌법, 대헌장, 팔복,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오늘 어렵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우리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김구 선생님이 그랬다 그러잖아요. 나의 소원이 무엇이냐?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냐, 무엇이냐고 물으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조선의 독립이라고 얘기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했으면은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저도 부끄럽지만 요즘 들어서 계속 그런 마음 들어요. 소원이 무엇이냐? 안 목사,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하나만 얘기해라. 그러면 참 부끄럽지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을 부끄럽지만 드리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여러분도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실 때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이 땅 가운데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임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목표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적과 은혜를 체험했으니까 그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내 인생을 투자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이제 이런 결단으로 살아갈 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모든 것을 너에게 거꾸로 더해주신다. 한문으로 얘기하면 생즉 사즉생이 되는 거예요. 사즉생. 죽고자 하면 사는 것이고 생즉사예요. 살고자 하면 죽는 것이죠. 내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고 바둥거리면은 죽는 거고, 내 나라가 끝이 나고 내가 말씀대로 힘들지만 살겠습니다. 어렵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런 가치관으로 시간도 쓰고 물질도 쓰고 인간관계도 맺고 자녀도 양육하고 교회도 섬기고 그 하나님의 나라로 내가 결론 내리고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안에 모든 게 들어있는 거예요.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제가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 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나라의 그 커피 전문점 중에 무슨 무슨 벅스 해가지고 제일 많이 팔리는 거기 이제 무슨 요상하게 생긴 녹색 그 뭐 하나 그림이 있죠. 그 이제 이름이 뭐냐면 사이렌이에요. 사이렌. 이제 그리스의 그 님프 요정인데 세이렌이라고 불리우는, 뭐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 난다고 하죠. 이제 그 세이렌인데, 이제 그 세이렌이 뭐냐면은 전설의 이제 요정 동물 같은 건데, 그 이탈리아 반도 서부 해안에 사이레눔이라고 하는 그 섬에 사는 그 이제 그 요정 같은 거예요. 님프인데 그 세이렌이 어떤 일을 했냐면 걔네들은 그쪽 그 섬으로 항해하는 배들이 이제 다가오면은 이 세이렌이 노래를 불러요. 노래를 부르는데 그게 너무나 매혹적이에요. 그래서 그 노래를 듣는 뱃사람 선원들이 거기에 쫙 빠지고 충동질이 되면서 바다로 다 빠지는 거예요. 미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쪽을 지나면 다 죽어요. 그 세이렌의 노래를 듣고. 그런데 딱 두 사람이 살아남았어요. 한 사람은 오디세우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제 그걸 알고 그 지역에 지나갈 때 자기를 그 돛대, 마스터 돛대에 꽉 묶어라. 그리고 모든 부하 선원들 납덩어리로 귀를 다 막게 했어요. 그리고 절대로 자기가 그 소리에 저항 못하도록 그걸 붙들어서 결박해라. 그래가지고 거기를 통과했어요. 한 사람 귀에 막고. 또 하나는 오르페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 세이렌이 있는 그 지역을 통과할 때 세이렌들이 내는 그 노래소리보다 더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세이렌들이 자존심 상해서 죽었대요. 자살했대요.
더 아름 소리를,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거죠. 저는 그걸 보면서 뭐 성경 이야기는 성경 말씀은 아니지만 교훈을 얻을 수 있었어요. 우리가 세상을 본받지 말고 다 이 길로 가라고 막 얘기하지만 독립운동 하다가는 망해, 일본이 영원할 건데 이렇게 말하지만 귀를 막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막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 정부를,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사람들, 유공자로 나라의 존중을 받고 그렇게 가는 것처럼 우리는 그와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웠던 사람, 세대를 본받지 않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막고 나갈 때 우리는 영원한 상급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까 그 오르페스처럼 더 아름다운 소리를 우리가 낼 수 있어요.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 담겨있는 비밀이 굉장하거든요. 보물에 있는 그 밭에 보물이 있기 때문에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사도 아깝지가 않아요. 너무나 너무나 좋은 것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더 아름다운 것, 더 좋은 것을 경험하고 그렇게 살면 마귀들이 쟤는 안 되겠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삼일운동 백삼 주년을 기념하면서 우리 안에 그 삼일운동의 스피릿, 정신이 임시정부 수립에 가장 직접적인 원동력이 됐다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나라 가운데, 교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임하기 위해서 크고 작은 영적인, 영적 독립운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운동은 다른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능으로 되는 게 아니고 말씀과 그리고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때 그러한 영적인 변화들이 쌓이게 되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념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그렇게 주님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결단하시고, 또 누가 여러분에게 물어본다면 소원이 무엇이냐, 소원을 말해보라고 물어볼 때, 여쭤볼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것입니다. 이런 대답을 정말 마음으로부터 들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삼일운동 백삼 주년을 기념하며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독립을 위해서 애쓰고 희생하고 섬겼던 그 모든 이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세워졌듯이 아버지, 우리들의 섬김과 헌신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게 해주시고, 누가 당신의 소원은 무엇이냐고 물을 때 나의 소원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다가 하나님 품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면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오 년을 또 책임지고 짊어지고 나갈 국가의 지도자를 뽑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합당한 선택을 하게 해주시고, 그래야 우리 국민들 백성이 이 나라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